머슬스타 Hi 머슬스타 근성장이 펄.
아니.
네, 구독 많이 해주십시오. 네, 먹고 살기 힘드네요. 네.
쌤, 진짜 너무 배고파요, 진짜로.
어, 야, 생방중이구나. <laughs> 아, 배고플 쓰세요.
아, 아 배가 너무 고파요, 진짜.
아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예, 예, 율리예스입니다. 예, 반갑습니다. 예. 맨날 이거 아까도 이게 밥 먹이 이게 운동 이게 딱 먹여줬는데 이 새끼 계속 배고프대. 너는 먹어도 먹어도 배고픈 스타일이야.
아, 쌤, 그, 그 배가 아니잖아요, 쌤.
피곤한 스타일이야. 피곤한 스타일. 피곤한 스타일. 어? 피곤한 스타일이야. 오늘 그래도 또 이제 바디프로필 또 이게 뭐야 이제 며칠이야. 이제 토요일 월. 야, 삼 일 남았네.
삼 일 남았어.
삼 일 남았어. 그죠? 중요한 예, 훈련을 해야 된단 말이야. 먹는 것도 이제 어, 운동이다. 어, 이제 그거를 할 때가 온 거야.
먹는 것도 운동이다.
너가 이제 알잖아. 어? 아, 이건 내가 먹을 수 있는 거. 아, 이건 내가 먹을 수 없는 거. 아, 이건 안 되지. 어, 그럼 딱 맞는 거지. 그래서 그 훈련을 할 건데 새벽 세 시에 나는 거야?
쌤, 진짜 개웃긴 게 뭔 줄 알아요?
뭐야?
요즘 틱톡, 아 틱톡이래. 요즘 그 쇼츠 많이 올리거든요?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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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쇼츠를 좀 옛날 거 올린단 말이에요. 한 이 년 전 거. 누구냐요?
어, 왜 얼마나 되시길래?
안녕하세요.
어, 어, 뭐야? 야, 너 왜, 뭐야, 하나야, 여기. 어.
어, 여기 무료 급식소 맞나요?
어, 우리 애들 또 바디프로필 고생했는데, 어, 이렇게 해서 또 이렇게 해가지고, 어, 너가 먹을 수 있는 건 먹고, 어, 애들이 먹을 수 있는 건 먹고, 약간 이렇게 해야지. 어, 애들 바쁘는데 밥도 안
아니 쌤,
여봉!
하잖아.
여봉
어.
나 바쁘
고민
뭘
끝나고 처음 왔어요.
도와줬어요.
여봉이야 이.
너는 여보가 몇 명이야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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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
아니 쌤, 음식만 앞두고 참는 거 아니었어요?
못 참어.
예?
어, 어.
음식 이렇게 쌓아놓고 그냥 안 먹고 참는 거 아니에요?
야.
근데 안 먹으면 이게 상하잖아.
지금 애들 장난해? 애들 지금 역캠 두 명이나 불렀는데 지금 응원하러 온 건데 너 내일 모레 바디
얘들
맞아.
프로필이라고 해서?
나는 여기 무료 급식소 생겼다 해가지고.
나 그래서 씻지도 않고 왔단 말이야.
어, 나 그냥 밥 먹으러 왔는데?
점심시간이라서 어, 애들 시간대도 이제 어, 점심 딱 하고 나서 어.
야, 좀 댕겨보자.
그럼 나는 여기서 운동하고 얘네들 뒤에서 먹고?
어?
좋네.
설마 그럼 내가 무슨 악마도 아니고.
와 씨.
야, 정확하다 정확. 야, 야, 야.
뭐예요?
자, 쌀국수.
와.
설마 그럼 내가 무슨 악마도 아니고. 어. 아까 또 뭐 먹, 아까 또 뭐 먹고 싶다 했지?
와.
오빠.
아니, 아니 뭐야 내가 아니 뭐야 그 아니 아니 내가 이제 애들 애,
아니 뭐 오늘 파티해? 아니 오늘 쌤 뭐 오늘 파티하냐고요 쌤.
쌤 술은 없어요?
어? 어, 술 아니야 씨, 술은 아니 왜 뭐야 아, 난 단톡방이다 그냥.
<laughs>
아이 뭐야 오늘 그래도 내일 또 근데 쫀득이 이제 방송인데 뭐야 이제 뭐야 그 뭐야 이제 바디프로필 하는데 야 우리 응원 한번 해주자. 우리 다 같이 그래도 우리 팀인데.
아니 응원을 왜 밥 먹으면서 하냐고!
어 쫀득이가 운동을 그렇게 해.
아?
어.
어? 쫀득이 아니야?
어, 아, 아, 왔구나. 아니, 늦었네. 아, 아. 쫀득이 친구들이래. 어, 인사해. 어, 인사해.
어, 안녕하세요.
어.
오빠 냄새는 근데 살 안 쪄.
못 먹는구나.
아니 뭐야 먹을 수 있는 걸 찾아보랬어. 어, 뭐 먹나?
이거 숙주는 먹을 수 있지 않아요?
어?
아, 나틀 안 돼.
야 이 미친년아.
좀 물에다 어.
아 침나 이
아, 잠깐만, 뭐부터 먹어보지?
피자, 피자! 헐, 피자 먹어.
자, 자 지금부터 훈련이야.
먹고 싶다면 페퍼로니네.
절대 눈이 풀리면 돼. 지금 만일에 본인이 먹었다.
어, 솔직히 먹으면 백만 원 내야 돼.
어?
백만 원 내야 돼 진짜.
나 같으면 된다.
어, 백만, 백만 원 가야지. 쫀득이 그래도 월클인데 백만 원 해야지 형아.
아 그럼 그럼.
아니 먹고 싶어 진짜 있어. 어, 예전에 뭐 주둥이는 참았고, 어, 넌 참나 안 참나 보자.
오빠 파스타야.
야.
냄새 한번 맡아봐.
잠깐 이거 앉아가지고 앉아 이거 앉아가지고 한 명씩 이거 뭐야? 어, 한번 냄새 한번 쫙
안녕하세요.
와.
파스타 먹으러 왔어요.
해주면서 자 훈련 한번 해봅시다.
와.
음.
돌돌돌 이 치즈에 싹 말려가지고 이거 얼마나 맛있게요?
아니, 나 말을 못하겠어. 침이 계속 나와서.
와, 진짜 맛있어.
음!
쟤? 쟤네도 먹을까? 근데 오늘 수분 뭐야 이 리터인가? 어, 내가 좀 주긴 했는데.
음, 저런.
이거 준석이 형이 운동할 때 계속 먹고 싶다던 페퍼로니 피자인데 야무지게 먹어야.
어머,
징.
아이고 아이고 흉악하다.
수분도 못 먹나?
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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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우와.
너 너무하다. 야, 뒤에 그 치즈 추가한 건데 그 소리도 들려줘야지.
아!
음, 끝까지 들려줘. 음, 음, 음.
음. 치즈 치즈 추가했어?
파스타 진짜 맛있다.
응. 자, 아, 아, 씨발 입에서 침 나와서 말을 못하겠어.
그럼 피자에 치즈 안 있으면 안 되지. 음.
씨. 아니 진짜 구라주고 계속 침이 나와요, 쌤. 야, 니네는 밥부터 찍었으면서 어?
우린 끝났잖아.
니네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?
우린 끝났잖아.
난 오빠 놀리는 건지 몰랐지. 밥 준다 해서 왔지.
맞아, 나도 그냥 밥 먹으러 왔어.
애들도 얼마나 고생했어. 애들 뭐야 이거 할 때 너 뭐라고 했어? 괜찮아, 술이나 한잔 먹어. 바디 프로필. 어, 전날에도 어 애들 막 부르고.
맞아, 오빠.
너 그러면
내가 내가 언제 불렀어?
아 다른 여자 불렀나?
야.
아,
나 시...
어디 뭐?
짝. 어 어?
왔다. 아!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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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배달 오셨어요?
어!
아, 예.
아, 너무 웃기다!
아, 아, 배달 오셨어요. 아, 예. 아, 예. 야, 요새 배달원들은 아주 그냥, 예, 틀리네요.
아니, 이 사람 뭐야?
예, 아, 예.
이 사람 뭐야?
아, 왔어. 예.
배달 언니 이상해요.
아. 야!
치킨.
아 근데 순간 순간 담양인 줄 알았어.
프라다! 명품 치킨 아니야, 이거 명품 치킨 프라다!
아.
아, 와, 좋겠다.
아! 야!
이거 맛있지?
야, 이거 맛있지. 이거 진짜 이거 못 참지. 이거 뭐야?
너무 좋겠다.
어, 이거 전신 다관절 운동의 유산소 운동 중에 최고인 버넌 머신 아니야?
너무 부럽다.
예, 여기 뭐야?
<laughs> 티에 이 뭐라 뭐라 적혀 있는 거예요?
예. 일로 일로 와보세요. 여기.
아, 예.
예. 여기 이제 보면은 또 이제 써놨잖아요. 예, 배, 예, 배달원이 아니고요.
예. 예.
예, 예, 예.
아니 유튜브 시작하셨어요?
예, 이제 아, 저는 이제 <laughs> 아, 예.
<laughs> 아, 몰랐어? 아, 몰랐어? 어? 어.
안녕하세요. 저는 이제 팀 율리예스에 함께하고 있는 이제 조지나스의 나스입니다.
예.
아,
예, 저도 그, 예, 나스입니다.
예, 나스인데 예, 조지도 있고 나스도 있는데.
예.
뚜껑 열어줘. 뚜껑 좀 열어줘.
야 열어 먹어.
빨리 열어줘.
야, 여기 여기 뭐야 벤치로다가 어, 조심해서 아, 여기.
어.
어. 앉아 앉아. 원래 다 같이 응원하는 게 이게 제일, 제일 좋은 거야. 얼마나 좋아 응원다. 야, 한 명 더 추가됐다. 야, 야.
저, 저 할게요, 쌤. 오 분만 딱 오 분만 여러분들 오 분만 열게요. 오 분, 오 분 지나면 바로 끕니다.
야, 이거 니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? 게, 계란이랑 비엔나 있는데 계란 계란 식혀가지고.
딱 오 분만 열게요, 님들. 더 이상 안 열어. 딱 오 분 하고 갈 거예요, 집에. 오 분 하고 집에 갈 거예요, 진짜로. 가지마! 아직 시작 안 했으니까. 어, 꽝이고. 영 킬로그램부터.
음.
아,
이거 뭐?
그만 먹어. 어, 꽝이고. 아, 오만 원,
아 이거.
와, 치킨 때깔 봐.
이만 원, 육만 원.
치킨 미쳤다. 소스 찍어 먹어.
어, 이렇게 빼기고.
아니야 아니야 괜찮아. 준석이 형 앞에 보여주고 올까?
그럴까?
<laughs>
와, 꽝, 꽝 개많이 걸리고 나이스. 아, 그만 싸 이씨. 아니 새끼들 막판 스쿼트 스쿼트 존나.
아, 뭔 소리야?
그만해.
오빠!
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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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싸, 빨리, 빨리, 진짜 빨리 싸.
그만해.
어, 빨리 싸.
저거 진짜 한 시간 돌아가.
아니 뭘게 얼마나 한 거야 이거.
또 시킨 건데 그냥 백만 원 내고 먹질래.
아, 저, 나 저도 저도 이거는.
어? 아, 이거 찍어서 먹는 거야?
아, 그래요?
그래? 내가 먹고 싶어? 어, 아, <coughs> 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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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해. 예, 미안. 야, 버피 잘 쌓인다. 야, 버피가 좀 쌓여야지 맛있지. 어, 아, 너무 좋다, 야.
아! 야, 배고파 이씨.
어, 발성 연습.
어.
형, 나 근데 이제 배불러.
그만 먹어 그럼.
아, 중량 추가가 하나도 안 나오네. 야, 중량 추가는 좀 그거 하나 해야지. 다 너를 위해서잖아. 어?
오빠 지금 실시간으로 스트레스 받는다.
뭐야, 돈에 딱 뭐야? 야, 뭐야, 십만 원당 하나 어때?
<laughs>
어?
아.
지금 형, 형을 위해서 최다 존나 많은 대로 지금 일부, 일부러 남겨놨음.
아 어지러워. 아 어지.
자,
아 들어가 빨리 들어가 빨리.
목적 잘 보고 있어. 목적 잘 보고 있어. 어.
쫀득님이랑 초면이긴 한데
초면에.
어.
아니, 초면에 안경이 왜?
어.
그래도 쌀국수 이 숙주는 건강하거든요.
그래. 그래, 나스가 한번 그, 한 번씩 와도 그 소리 한번 들려줘야 돼.
예.
어.
<clears throat>
음.
넓적당면 있어.
음. 좋았다.
어? 진짜?
자, 뇌에 있는 그 도파민부터 해가지고 이제 메모리가 살아날 거예요. 예, 이제 좀 있으면은 백만 원을 내고 한 입을 쭉 먹어주면은 되는 거예요.
와.
자, 들어요.
죄송합니다. 나 오늘 저번에 처, 처음 대화해봤어 지금. <laughs> 맨날 헬스장에서만 운동만 하다 운동만 하다가.
아, 오빠! 나 음료수 시켜줘.
계란이랑 식혜로 부탁해.
응?
음료수 저희 냉장고 있어. 그거 먹어. 저 뒤.
아니, 난 커피. 나 식혜, 너도 식혜.
나 얼박사도.
야이 미씨. 아 바다이님, 아 십만 원 감사합니다.
십만 원, 십만 원! <laughs> 그럼 추가해야겠지.
아 그만.
와, 십만 원이다!
와, 칠, 뭐야, 일, 이, 칠 킬로그램다.
와!
와.
레벨 팔 킬로그램 추가로 우리 준성님께서 운동을 하신다고 하십니다.
올리 올리.
야, 쟤 이제 왔다.
어, 올리다.
오빠 왔어!
어서 와. 아, 왔어 왔어.
아니 아!
하나, 둘, 셋.
셋!
갈라진다 갈라진다. 야, 야, 모세의 기적이 열린다. 야, 갈라진다.
오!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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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갈라지고 있었다.
아 잠깐만. 아 잠깐만.
에이씨.
아홉, 팔십.
어, 자세가 좀 아.
무너지지 마! 무너지지 마!
뒤에서 먹방하고 있잖아 니가. 아 씨발. 아 진짜 참아.